안녕하세요. 오늘 또 경포대에 와봤어요. 남편도 여기 와보고 싶다 그래서 서해 바다보다 물이 맑으냐고 물어보니까 비교가 안 된다고 하네요. 어메! 어메! <laughs> 어떡해? 어, 아유, 발 안 젖고 싶었는데 어, 계속 들어오나 봐요. <laughs> 어휴, 세상에, 어떡해. 응? 우리 바우도 그냥, 그냥, 응? <laughs> 여기 사람들이 많아서 잠깐 입마개를 했지만 우리 바우는 오늘도 행복하대요. 와, 여기 오는데요. 엄청 오래 걸려요. 막. 응? <laughs> 어이구, 아이고, 가만히 있어. 바우야, 가만히 있어. 어치. 후후. 오, 멋있죠? <laughs> 우리 남편도 좋은가 봐요. 여기는 안목해변보다는 조금 밑에 있는 데인가 봐요. 경, 경포대가 해변이 육 킬로미터가 넘는다는데요. 너무 멋있죠? 어, 스노클링을 가지고 오는데 또 까먹었네요. 내일은 한번 양양에 스노보드 타는 사람들 구경해 볼까요? <laughs> 음, 여기 경포대 동해 바다랍니다. 음, 저번에는 완전 파랬는데요. 오늘은 흐려서 그런가 이런 색깔이에요. 음, 너무 멋있죠? 뭡니까? 이 분위기는 사랑 분위기입니까? <laughs> 아빠가 좋아요? 바우는? 아이고 힘들어. 또 봐요.